안녕하세요. 천사부동산입니다. 힐스테이트고진역 2703세대 대단지 단지상가가 드디어 분양을 한다고 합니다. 구정 직후 또는 그 다음 주 중으로 선착순으로 분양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. 힐스테이트고진역 단지상가는 총 3개 동으로 지어집니다. 1블럭에 1개, 2블럭에 2개. 이 중에서 2블럭 상가 중에서 우측에 있는 201동과 202동 사이에 있는 상가동은 지하 한 약 80평 상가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인 단지 상가의 분양 내용으로는 2개 동이라고 봐야 할 것입니다. 여기 1블럭 상가, 2블럭 상가입니다. 1블럭 1개 동은 지상 1층이 10개 호실이고 각 호실당 분양평수는 10평, 전용은 7.8평 이 정도 될 것 같습니다. 그렇게 해서 10개 호실로 나눠지고요. 2층은 6개 호실로 약 11평, 전용 7.3평 이 정도로 나눠져서 분양이 될 것 같습니다. 2블럭 1개 동은 1층이 8개 호실이고요. 가격과 면적은 1블럭 지상 1층과 유사할 것으로 보여집니다. 2블럭 아까 말씀드렸던 다른 한 개의 동, 지하동은 약 80평 정도 됩니다. 가격이 궁금하시죠? 예, 바로 전화 주시고요. 지금 선착순으로 분양을 한다고 하니까 빠르게 전화 주셔서 예약을 해 두시기를 당부드립니다. 010-5785-1400으로 전화 주시고요. 저희 천사부동산은 신축 입주 아파트 분양권하고 입주 전문 부동산입니다. 물론 상기 포스팅 내용은 업체의 사정으로 변경될 수가 있습니다. 그렇지만 거의 지금 임박했기 때문에 거의 뭐 변동이 없을 것으로 생각은 됩니다. 빠르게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가격과 기타 등등 궁금하신 것은 전화상으로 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단지 상가를 드론으로 촬영한 영상이고요. 잠시 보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 천사부동산입니다.